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하루에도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8월 27일 목요일 하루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피천득 선생님께서 수필 맛과 멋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맛은 감각적이요, 멋은 정서적이다. 맛은 적극적이요, 멋은 은근하다. 맛과 멋은 리얼과 낭만이 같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좋은 음식을 보면 맛도 있고 멋도 있습니다. 삶에도 신앙에도 맛과 멋이 있지 않겠습니까? 신앙도 경건의 모양만 가득한 사람이 있고 경건의 능력이 또한 가득한 분들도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사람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경건의 능력으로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능력이 충만한 사람은 곰삭은 맛, 또 빙산에 숨어있는 그 부분처럼 엄청난 잠재력이 들어있는 그런 분이실 겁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기도하시면서 경건의 능력으로 충만한 그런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길을 위해서 축복의 말씀을 전해주실 분은 승리교구의 교구장이신 박봉기 목사님이십니다.
샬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성도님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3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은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녀가 부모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할 때 부모님은 기뻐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는 비결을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칭찬받는 믿음의 생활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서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믿음의 시련은 헬라어 도키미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도키미온이라는 단어는 무엇을 시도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우리들의 반복적인 믿음의 시도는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귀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우리들의 포기하지 않는 믿음의 시도가 주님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축복이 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떤 믿음의 시도를 하고 있습니까? 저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담대한 믿음의 생활을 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5절에서 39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하나님께서는 담대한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 큰 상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믿음의 담대함이 하나님 앞에서 큰 상을 받는 것은 38절에 담대함을 잃고 물러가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담대함이 있는 사람을 크게 쓰십니다. 믿음의 담력을 가지면 큰 기적을 이룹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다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소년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달려나가 승리하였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담대함이 있는 사람을 택하여 큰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혼의 구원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려면 세 번째, 사랑이 넘치는 믿음 생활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은 자연적으로 느끼는 감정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것은 의지가 필요합니다. 사랑은 단발적으로 끝나는 행사가 아니라 계속적으로 표현해야 될 의지가 필요합니다. 좋아하는 것은 희생이나 수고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것은 의지뿐만 아니라 희생과 수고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할 대상이 없다는 것만큼 외로운 것은 없습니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받기를 기대하지 마시고 먼저 사랑하기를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 어려운 때, 힘들고 또 답답한 이 코로나 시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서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랑을 실천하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29절에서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내가 항상 그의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때 홀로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기 위해 살아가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기뻐하는 자에게는 위기와 고통을 벗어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전도서 2장 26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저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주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하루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자신에게 찾아온 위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지혜와 지식으로 위기를 기쁨으로 바꾸는 아름다운 하루를 만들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이 어려운 때 코로나19가 재확산되어 답답함을 겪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믿음의 삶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오며 그것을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나갈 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우리가 사랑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려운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사랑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사 지혜와 지식을 부어주셔서 어려운 중에 우리가 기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걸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